어, 저, 저, 어, 우울증 한 이십여 년 앓고 있고, 근래에는 좀 에이디에이치디인 걸 최근에 깨달아서 뭐 이것저것 좀 개선하려고 노력 중인 친절한 사람이 되고 싶은 사람입니다. 지금 채널명이 좀 너무 자극적으로 지어갖고 뭐 주변에서 좀 너무 부정적인 느낌이라고 바꿀 것 같긴 한데, 뭐 일단 현재 채널은 뭐, 뭐 뭐였냐, 소시오패스지만 친절한 사람이 되고 싶어 이건데, 뭐 실제로 소패여서 그게 적은 거 아니고 그냥 그런 오해를 받으니까 그냥 적은 건데, 그렇게까지 오해를 받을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의견들이 너무 강해서 뭐 바뀔지도 모르겠네요. 아무튼 바꾸려면 몇 주 걸려가지고 그 단기간에 못 바꾸더라고. 어, 어쨌든 이런 부정적인 채널명인데도 구독을 눌러주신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너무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그 초, 초 뭐야, 초 뭐라 하냐, 첫날 첫 영상인데도 조회수가 거의 하루 만에 한 칠십? 오십? 그 정도 돼가지고 <clears throat> 예, 꽤나 아주 괄목할 만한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예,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 여러분들 가진 관심이 그런 킬링 타임이 아니라 여러분들한테도 도움이 될 게 저도 좀 짜임새 있는 영상으로 좀 나아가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너무 지난 첫 영상이 에, 진짜 많이 모질이가 지나왔더라고. 그래서 뭐 오늘도 좀 모질이 같긴 한데 뭐 그래도 오늘은 약간의 키워드로 좀 대본을 짜놨습니다. 오늘 해볼 주제는 아, 할 얘기가 너무 많아 솔직히 진짜로. <laughs> 너무 많은데 그래도 조금 정보적이게 좀 전달하는 게 그래도 짧게라도 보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서 음, 음, 아 하고 싶은 얘기 너무 안 돼? <laughs> 그냥 콘서타 후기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일단 콘서타를 먹게 된 계기는 제가 좀 제 그 본업 직무에 좀 집중을 하고 싶어서 조금 약간 치트키를 쓰자 그런 생각으로 그런 ADHD 약을 좀 처방받았는데 생각보다 이게 나랑 너무 잘 맞았다. 에? 그 전에는 제가 아, 뭐 이십 년 겪었으면은 사실 안 해본 게 없을 거 아니에요. 제가 진짜 아이, 진짜 진짜 안 해본 게 없다니까 진짜로 진짜로 이게 뭐야 그 뭐 상담이야 뭐 씨, 엄청 받았고 십 대 때부터 그 뭐야 뭐, 뭐 비싼데 유명한데 다 다녀봤고 뭐 우울증 약도 뭐 세게도 먹어보고 약해도 먹어보고 수면제도 먹고 뭐 뭐 하고 뭐 다 해봤어 진짜로. 구라 안 까고 진짜 과장 일도 안 하고 뭐 뭐 뭐야 뭐야 회복 탄력성을 높일 만한 뭐 그런 것도 있잖아. 자존감 놀리, 높일 만한 거 뭐 예를 들면 <coughs> 뭐 감사일기 쓰기 뭐 또 뭐야 뭐 미라클 모닝이라던가 또 뭐 또 뭐 있니 뭐 뭐 운동은 뭐 진짜 다양하게 진짜 많이 뭐 다양하게 다 해봤고 뭐 뭐 뭐야 뭐 다양하게 뭐 필라테스 헬스 뭐 또 뭐야 크로스핏 뭐 격투기 뭐 등등 뭐 음 아무튼 그리고 또 뭐 있니? 뭐 몸을 편하게 하면 생각이 또 많아지니까 뭐 일 안 쉬려고 막 한 뭐 포잡, 파이브잡도 막 하고, 하, 진짜 뭐 건강식해서 뭐 뭐 뭐 또 뭐야 뭐 활성 뭐 뭐 건강해지는 뭐 식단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뭐 팀 페리스 책들이라던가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자기 암시 뭐 또 뭐야 자기 암시 그 스윙스님 유명하죠. 그리고 또 뭐 vision board 해가지고 나의 뭐 나의 뭐 선명한 미래를 뭐 그린다느니 뭐 또 뭐 사진을 뭐 붙이고 뭐 뭐 뭐 뭐 또 뭐야 그건 안 해봤구나. 뭐 뭐 뭐 그거 있잖아요. 백 번 쓰기 그런 거 뭐 내가 하고 싶은 거 뭐 그것까지 내가 안 해봤고 귀찮아서. 어쨌든 뭐 진짜 진짜 과장 않고 진짜 안 해본 게 없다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아 진짜 진짜 자기개발서 진짜 총망라했어요. 저 그게 뭐 우울증 약에 뭐다 씨 뭐 했는데 어쨌든 뭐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된 계기도 그렇지만 제가 우연히 그 먹게 된 그 콘서타가 아 좀, 좀 나한테 좀 약발이 잘 맞았다. 그 최저 용량부터 해가지고 이게 나, 성인 건장한 남자 기준으로 하면 한 약을 한, <clears throat> 한 조금 한 단계씩 올리면 한 오 주 정도 걸릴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한 오, 오 단계, 육 단계 중에 한 삼 단계 정도 와 있는데 삼 단계도 저한테 약간 좀 애매한 것 같아서 어떤 콘서타를 먹으면은 뭐, 아, 뭔가 그게 그거잖아. 각성, 집중제란 말이죠. 근데 이게 일단 저는 일단 의료인이 아닙니다. 그냥 적당히 뭐 그 신뢰를 뭐 제가 뭐 뭐야 기만을 한다거나 뭐 잘 오류된 정보를 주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 대중 뭐라 하냐 이런 걸 하, 대조검사? 어, 대질 조사해서 수용하시는 거를 예, 할게요. 뭐 일단 나 그냥 씨부릴 거야. 그냥 응? 그냥 씨부리는 거야 나. 응. 어쨌든 뭐, 뭐 이미 뭐, 뭐 이 영상 보는 분들 정도면 다 아시겠지만 그 뭐 일단 각성제다 보니까 그, 어, 불면 부작용이 있고요. 또 뭔가 식욕 부진, 어 뭐 등 뭔가 약간 음, 사람마다 부작용 다 다르겠지만 없는 사람도 있고 아무튼 그런 게 좀 전 강하게 왔어요. 그 체중 대비 그 용량을 적게 썼는데도 어 좀 약발이 빡세게 오더라고. 카페인 안 먹다가 오랜만에 먹으면 딱 오듯이 어 나 너무 세더라고. 그래서 아무튼 저는 어, 딱 삼 단계 딱 왔을 때, 처음 왔을 때 그 잠을 거의 뭐 삼십 시간을 못 자버리는 거야. 그래서 뭐 약물 기전이 뭐 열 시간, 열두 시간인가? 그 한 열 시간이면 끝난다는데 나는 그게 안 멈추는 거지. 그 약발이 너무 잘 받아버리는 거지. 그래서 아니 씨, <laughs> 생활이 그냥 뒤지게 무너지더라고요. 그러다가 못 자니까 약을 그냥, 그냥, 그냥 끊어버렸어 내가 내 맘대로. <laughs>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거였고 약간 이게 천천히 단계를 낮춰가면서 끊어야 하는데 약물 이제 반동이라고 말하는데 그게 이게 뭐랄까 각성제를 계속 먹고 이렇게 삶을 유지하다가 안 먹어보니까 씨 막 와, 야, 씨, 이게 와, 씨, 와, 씨, 그냥, 그냥, 그냥 좀비 그 자체야. 그냥 진짜. 하, 진짜, 진짜로.
여튼 그래서 와 이게 뭐 걱정도 많이 했죠. 이게 뭔가 약물에 내가 의존해서 내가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게 뭔가 좀, 좀, 좀 그렇잖아. 그래서 아, 아 중간중간 좀 말 놔도 좀, 좀, 아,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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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부족한 아이인갑다 생각해주세요. 예, 그러니까 여튼, <clears throat> 여튼 뭐야, 음, 약을 그래서 삼십 시간째 못 자고 그래서 삶이 좀 많이 좀 피폐해졌다가 에, 약 단계를 좀 낮추고 그 뭐야 수면제랑 항우울제 같이 딱 하니까 아우 너무 나이스하더라고 진짜로. 그래서 음, 지금은 제가 좀 에, 뭐 약 기운 뭐 그런 거는 아니고 어, 지금 그냥 피곤한 겁니다. 이거는 피곤한 거야 그냥. 어, 어제 영상인가 뭐야. 그 첫 영상은 좀 솔직히 말하면 이게 말 안 하려 했는데 <laughs> 그 수면제를 먹고선 찍은 거예요. 그러니까 먹은 직후라서 사실 수면제 효과는 없는데 어쨌든 졸린 상태로 약간은 그런 게 그래서 좀 더 약간 그 산만하게 좀 더 찍은 게 있다. 좀 더 산만, 예, 첫 영상이니까 산만한 척 좀 더 한 것도 있긴 해. 예, 솔직히, 솔직히, 진짜 솔직히 그 정도로 산만하진 않다. 솔직히 진짜로. <laughs> 음, 뭐야? 어쨌든 나도 채널인데 이게 서사가 있어야 할 거 아니야. 그래도. 예. 어쨌든 그렇고요. 그 여튼 콘서타가 이제 먹으니까 뭐 확실히 뭔가 이 예시를 들자면 카페인을 그 커피를 약간 한 열 잔을 한 방에 때려 먹은 약간 그런 느낌? 열 잔 오반가? 여튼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커피를 원래 잘 안 마셔서. <coughs> 그래서 그래서 뭔가 뭐 뭐야 그런 거 좀 걱정 있고 집중이 좀 있다거나 아니면 뭐 우연이라도 지금 뭐 우울증인다 뭐 심심해서 이 영상 여기까지 많이 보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한 번은 ADHD 약을 한번 검사해보고 처방 받아보시는 것도 저는 몹시 추천드립니다. 이거 뭐 이거 뭐 얘기를 십 분인 것도 없는데 뭐 십 분이 지났냐? 아 큰일 났네. 이거 빨리 빨리 끊어야겠다. 그 뭐야 여튼 그 저는 좀 뭐 뭐 원망이라고는 안 할게요. 그래도 어쨌든 아쉬운 거는 내가 그래도 거의 이 정도면 유년기 때부터 시작해서 초중고 뭐 씨, 뭐야 군대 뭐 다 그냥 뭐 사회 초년기 직장 생활 등등 뭐 그뿐만 아니라 뭐 누군가랑 처음 만나는 자리 등등 그냥 피해를 뒤지게 봤을 거 아니에요. 제가 막 어 지금 나 이거 다크서클이니? 아닌가? 피곤한가 보다. 여튼간에 여튼간에 그 근데 그거를 난 이제까지 아까 말한 것처럼 막 하, 진짜 막 씨, 뭐 씨, 뭐야 또 뭐야 뭐 찬물 샤워며 뭐 명상원이며 씨, 뭐야 또 뭐 또 뭐했니나 여튼 뭐 진짜 별 다 했어 진짜로. 어? 아우 진짜 등신아. 여튼 음, 그 아둥바둥 하다가 일단 솔직히 말해서 제 롤 모델이 그거예요. 뭔가 좀 학교 약간 반장? 약간 학생회장 그런 느낌 있잖아. 뭔가 축구 잘하고 뭔가 약간 그런 거 있잖아.
학창 시절에 얘 가만히 있어도 얘 자리에 그 애들이 모이는 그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난 왜냐면 뭐 인기가 있는 사람 인싸까지는 뭐 몰라도 아니 난 <laughs> 아무도 날 안 찾는 거지. 그게 약간 그 인싸 뒷자리인데 아, 내 입장에서는 야 씨, 겁나게 현타가 와버리는 거지. 그래서 좀 그런 친구들을 초등학교 때도 있었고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뭐 지금도 씨, 롤모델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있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내가 같이 운동하시는 어, 코치님들이랑 막 있는데 그 뭐랄까 뭔가 좀 밝으시고 에너제틱하고 막 음, 그런 거 그런 거 하려고 또 막 크로스핏도 다니고 했는데도 안 되더라. 예, 여튼 약이 짱이야. 일단 뭐, 뭐 중간쯤에 다시 한번 말하면 저는 의료인이 아니고 그냥 전문가입니다. 예. 여튼 <clears throat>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이 수많은 시간 중에 내가 누군가 한 명 정도는 그렇게 좀 에이디에이치디를 좀 한번 대질해줬으면 겁나게 좋지 않았을까? 뭔가 대질이 맞냐 지금 이 단어가? 약간 뭐야 뭐야 권유? 어. 그러니까 어쩌다 우연히 딱 그 좀 좀 내 본업에 집중 좀 좀 약간 치트키 좀 쓸 겸 하면서 한 게 나한테 큰 그 뭐야 큰 전환점이 돼가지고 음, 도움을 받은 거니까 진짜 말 그대로 우연이지. 이건 뭐 의도한 다기보단. 물론 그것뿐만 아니라 뭐 그 우연을 만들기 위해서 꽤 많은 분들의 뭐 조언과 어 뭐 애정어린 <clears throat> 음, 날카로운 뭐 좀 뭐라 하냐 악담? 애정, 애정어린 조언, 예. 하, 뭐, 뭐 그런 것들이 있어서 된 거죠. 뭐 내가 뭐, 뭐 근래 뭐 좀 들은 것 중에 좀 뭐 그래도 사회성 있고 좀 뭐랄까 똑띠하시는 분들이 뭔가 자리에 좀 했는데 뭔가 그분, 그분들 내가 좀 진정 어리게 좀 나 원한다. 내가 좀 이런 좀 오해를 사고 첫인상도 등신이고 좀 이꼬라지로 사는데 너 어떻게 하냐. 그러니까 뭐 약간 저한테 막 그렇게 <laughs> 말하더라고. 뭐 뭐 쿨, 음, 좀 뭐 쿨찐 같다. 약간 쿨한 척하는 찐따 있잖아요. 아닌데 난 쿨한 척 안 하는 그냥 찐따인데, 응? 좀 억울한 거지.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뭐다 사회적 좀 지능이 좀 아쉽다 뭐 이러던가. 아, 그러니까 그게 뭐 나도 그래도 사회생활 좀 안 해본 건 아닌데 나는 그래도 나한테 좀 조언 구하는 좀 형님 동생들도 꽤 많거든요. 뭐 사회 뭐 그러니까 제가 모든 면에서 다 모질이는 아닐 거니까 예. 괜찮은 그거라고 생각, 어느 정도는 생각을 했는데 어우 아니더라고. 그냥 나는 여전히 그냥 약간 군대에서 약간 고문관 같은 놈은 제로 그냥 평생을 살아온 거야. 성인 되고도 그냥 고 중고등학생 때는 뭐랄까 약간 모르겠다. 여튼 뭐 어쨌든 뭐 좋은 그런 건 아니에요. 뭐 뭐 간략하게 말하면 뭐 눈치가 뭐 좀 뭐라 해야 하냐 없는 뭐 그런 느낌. 음.
모르겠어. 눈치가 빠른데 없는 척한다 이런 말은 좀 많이 듣긴 하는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아, 모르지 않, 않는다 안다 그 그거야. 어, 이렇게 하는 게 눈치가 빠른 거 알아. 근데 내 체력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집중을 할 수가 없는 거야. 예시를 들면은 예. 여러분들 그 뭐야 아, 막 이렇게 대화하는데 누가 막 여기에는 막 발라드 틀고 여기에는 누가 이디엠 틀고 여기에는 씨 막 유튜브 누가 틀어놓고 있고 막 씨, 막 이러면은 막 정신을 못 차릴 거 아니야. 막 누가 막 옆에서 근데 또 귓속말까지 하고 있어. 막 그러면 내가 이 사람이랑 내가 대화를 누군가 대면하고 있을 때 집중을 못 할 거 아니야. 에너지가 내가 눈치를 차릴 수가 없을 거 아니야. 내가 지금 <clears throat> 뭐야 그게 안 되는데. 예, 약간 그런 예시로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콘서타라는 약물은 그 제가 알기로 그 도파민 같은 거를 좀 재흡수 시켜가지고 그 뭐랄까 도파민이라는 게 그거잖아. 좀 좀 이, 이거에 집중할 수 있게 하는 뭔가 그런 거란 말이지. 우리가 뭔가 새로운 뭔가를 딱 봤어. 뭐 뭐 뭐 마음에 드는 이성을 보든 아니면 내가 갖고 싶은 뭐 어떤 물건을 봤어. 그냥 팍 눈이 뜨면서 딱 그거잖아. 그 도파민이. 근데 이렇게 딱 해야 하는데 나도 지금 대화를 집중하면서 하는 건데 집중을 못 하니까 계속 대화가 막 막 이거저거 설명하다가 지금 뭐야 십칠 분 됐네. 아따 아 몰라 뭐 씨. 아 망했네. 이 모르겠다. 뭐 이 숏폼 시대에 이십 분짜리 이거 영상이 올라가도 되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볼 사람 보겠죠 뭐. 이것도 이것 또한 컨셉인 것이야. 어, 아무튼 <clears throat> 어 어쨌든 간에 뭐 정리를 좀 할게요. 뭐 빨리 끝내야겠다. 뭐 뭐 있냐. 여튼 콘서타 먹으면은 그 불면이 좀, 좀 치명적이었고 수면제 같이 받으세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는 원래 잠을 못 자는 사람이라 원래 좀 그리고 약바 약 먹으면 좀 약간 약발이 잘 받는 체질인 것 같아요. 아마도. 예. 몸도 좀 약해가지고 어릴 때부터 막 이런저런 약 좀 막 잔병 치료로 약을 많이 먹었는데 약이 좀 약간 잘 받는 몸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음 어쨌든 내가 못 잔 사람이다 하면 콘서트 할 때 내가 못 잡니다. 그래서 수면제를 좀 그러니까 좀 안 먹더라도 한번 좀 받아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게 막 예를 들면 딱 오늘 먹었어. 근데 잠이 안 와. 근데 다음날 출근 출근 시간까지 안 와. 그냥 점심시간 돼도 말똥해. 그러다가 이제 집 가다 기절하는 거 쓰러지고. 그러니까 뭐 저희 제일 저를 처방해주신 그 의사 선생님께서 뭐 뭐 왜 왜 안 했을까? 여튼 간에 뭐 이유가 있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원망하는 건 아니고. 음. 여튼 수면제 있으면 좋고 그리고 이게 뭐 약간 부작용 겸 뭐 약간은 저한테는 장점인데 그 식욕이 겁나 없어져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약간 물 먹는 걸 까먹고 어, 밥 먹는 걸 까먹게 되는. 그러니까 하루 종일 그냥 아예 안 먹어도 될 정도로 먹는 게 귀찮아 막. 약 근데 물론 약발 떨어지면은 막 폭식하게 되긴 하는데 어쨌든 본의 아니게 그 간헐적 단식이라고 하잖아요. 딱 몰아서 먹고 좀 그 인슐린 뭐식 해가지고 뭔지 알죠? 그거. 예. 이게 뭐 어쨌거나 그 다이어트가 뭐 강제 돼버렸다. 물론 근육도 엄청 빠지겠죠. 예. 건강한 다이어트는 당연히 아닌데 뭔가 뭐 미용과 외모가 중요한 이 현대 사회 아니겠습니까? 뭐 하여튼 뭔가 체중 조절과 우울증이 같이 뭔가 있으신 분들이면은 한 번 더 좀 더 한번 그거 의사 선생님께 처방 받을 때 좀 더 예, 그런 거 고려해서 한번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이건 콘서타 기전은 아닌데 제가 그 항우울제랑 수면제를 같이 이제 먹고 있다고 했잖아요. 예. 예. 그래 그게 그 뭐야 뭐라 하냐 이거가 우울증약이랑 수면제 이게 다 뭔 성분인지 제가 모르겠어요. 에스에스아이에스인가 뭐. 이건 일단 전 대충 말할 테니까 그 의사 선생님이랑 상담해서 말씀하세요. 여튼 그게 그런 약물들의 또 부작용 중에 그 성욕을 또 감퇴시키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전 지금 거의 뭐 수면, 식욕, 성욕 뭐, 씨, 뭐 없어요. 그냥 뭐 그냥 <laughs> 모든 욕구가 없는 약간 거의 뭐야 본의 아니게 약간 그 스토아 학파 약간 금욕주의랑 뭔가 뭐랄까 뭐랄까 약간 뭐랄까 무, 무아라고 하나 이런 거요. 어쨌든 무욕 상태가 돼버렸어요. 뭐, 뭐 약간 농담으로 하는 말이에요. 예, 어쨌든 뭐 아예 없진 않고 어쨌든 그런 게 한 뭐 많이 준 것 같아요. 뭔가 식욕 뭐 그러니까 모든 그 욕구가 한 하, 기존에 한 이십분의 일이라고 해도 과장이 아닐 것 같아. 그러니까 거의 뭐 거의 뭐 거의 뭐 거식증의 고자새끼 됐다라고 아 욕 안 할랬는데 여튼 뭐 약간 과장을 하자면 뭐 그렇게 됐는데 여튼 뭐 그 에이디에이치디나 우울증이나 뭐 공황이나 뭐 그런 걸로 좀 고생하시는 분 계시면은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조금이나마 분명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처먹다가 그냥 아우 그냥 낮밤 겁나 바뀌고 막 그거지. <clears throat> 각성제니까 잠을 자도 또 그렇게 막 딥 슬립을 못 하는 거지. 원래 또 이런 애들이 저 같은 애들이 또 딥 슬립 못 하잖아 원래. 그러니까 그냥 약간 진짜 좀비처럼 사는 거야. 막 와 진짜 그거 나 원래 그냥 그런 건가 하다가 그냥 아 선생님 그 다음 날 그 뭐야 다음 날이래. 그 다음 주에 그 뭐야 약 먹으러 딱 처음 갔는데 뭐 수면제 같이 주시더라고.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진짜 좀 살만해요. 꽤. 예, 하여튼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 콘서타 말고도 막 뭐야 또, 또 많아. 이게 지금 내가 이게 풀 썰이 많은데 이십이 분이니까 참을게 막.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coughs> 그 콘서타 얘기에 뭐야 에, 예를 들면 난 평생 이 꼴로 살았잖아. 그렇다면 건 다시 말하지만 그 사회성이라든가 뭐 그런 게 좀 아쉽고 뭐 본의 아니게 상처도 주고 뭐 본인에게 상처도 받았겠죠. 뭐 크고 작은 상처를 줬을 텐데 뭐 그러면서 이제 연애 같은 것도 막 제대로 못 하고 막 누군가한테 집중을 해야 하는데 그게 뭐 사랑과 애정이라는 게 뭔가 그 사람을 위해 헌신을 하고 집중을 하고 뭐 그런 건데 뭐 그런 것도 못 하고 친구들 만나도 막 진짜 의지간히 내가 관심 있고 막 그런 주제 아니고서야 내가 대화를 못 해버리는 거지. 막 그냥 그거가 되는 거야. 약간 어, 뭐랄까 어, 예를 들면 누가 뭐야 칼든 강도가 내 앞에 나타나. 그러면은 내가 긴장하고 어 진짜 무섭다. 그래서 막 긴장할 거 아니야. 근데 꼭 그런 상황 아니라 누군가랑 대화를 하고 대면하고 미팅할 때 내가 일단 인간 새끼면 아니 사람이면은 좀 그런 걸 해야 하잖아. 뭔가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관심 없어도 아 그랬어요? 어 진짜요? 응 그랬어요? 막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못 하는 거지. 그냥 그냥 딱 예, 이 표정으로 예. 음, 뭐, 뭐, 뭐 쓸데없는 얘기 하시네요. 약간 속으로 막 이러는 거지. 뭐 관심 없어. 근데 그게 표정으로 티가 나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막 사람들은 뭔가 얘는 음, <clears throat> 뭐 악의를 가지는 게 아니라 진짜 뭔가 얘는 좀 뭔가 음, 대화하기 싫은 사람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같이 같이 있는 게 즐겁지 않은 누군가가 돼버리는 거지. 이거를 이제 막 좋게 포장하면은 막 뭐야 시니컬한 사람이고 뭐야 또 뭐 시크하다, 뭐 차도남이다, 뭐 뭐 뭐시기 뭐 그건데 그거는 잘나고 돈 많고 뭐, 씨, 뭐 어쨌거나 배경이 되는 놈들이 하는 놈, 그런 거고 저는 그냥 싸가지 없는 싸가지 없는 그냥 뭐 그런 거죠. 예, 하여튼 근데 그걸 아는데도 아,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나는 어디 가서 인사를 하면 무조건 진짜 폴더 구십 도로 하거든요. 폴더는 아닌가? 어쨌든 구십 도 인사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하, 나도 씨 내가 이렇게 그 오해를 받기가 좀 덜 받고 싶은 거지. 나 좀 생긴 것도 이래가지고 막 학창 시절에 막 은근 시비도 많이 걸리고 막 그랬단 말이야. 학창 시절이든 뭐 군대에서든 막 약간 뭐라 뭐라 하냐 이걸 그 <clears throat> 약간 뭐 약간 학, 학교로 치면 그 일진 말고 그 이진 있잖아. 이진 뭐 약간 뭣도 아닌 그 만만한 뭐, 뭐 아까 말한 쿨진 그런 것처럼 약간 난 그런 게 되게 싫은데 음, 난 그냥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하여튼 또 그렇고 물론 저의 그런 이미지 덕분에 뭔가 제가 뭔가 이득을 본 것도 뭐 아마 뭐 하, 있을라나 뭐 있는 걸로 합시다. 없어 뭐 아예 없진 않겠죠 뭐. 그럼 내가 너무 슬프니까. 어 그리고 여기 편의점에서 이거 아 크로마키 이거 설정됨 이거 뭐 메론 메론킥 있거든요. 이거 이거 드세요. 이거 바나나 킥 그 뭐야 그 약간 바나나 킥 뭐라 하냐 이런 거를. 어쨌든 메론맛 바나나 킥이거든요. 저는 뭔가 먹을 때 이 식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바나나 킥은 너무 소프트하단 말이야. 약간 약간 베이비들 약간 스낵 느낌이란 말이지. 근데 이거는 맛있어. 이거 어디 거야? 농심 거네. 농심 주식 나쁘지 않다. 응. 다음에 뭐 기회 되면 뭐 재테크 같은 얘기도 좀 하고 해야겠다. 재테크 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clears throat> 코인은 제가 뭐 관심이 없, 그 뭐야 자신이 없고. 아, 뭐 어쨌든 어쨌든 정서 불안이니까 투자에서 투자는 심리 게임이니까 투자에서도 뭔가 불이 불이 뭔가 불리한 게임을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좀 뭐 좀 내가 본 손해에 대해 <laughs> 야, 우리 좀 깔면 좋을 것 같고요. 어. 편의점에서 이렇게 지금 약발이 지금 막 떨어져서 배가 너무 고파. 아, 진짜 조금만 조금만 먹으면 살게요. 응, 나쁘게 보지 말아줘. 그 크랩 새우 딥초코라는 벨지안 이거 이거 이건 잘 보이죠? 크랩 새우 이거는 맛이 맛있어. 어. <coughs> 제조원이 벨톨이라고 저는 처음 보는 데인데 새우깡에 그 초코 초코 입힌 거거든요. 그래서 좀 초코끼리 좀 달라붙어 있는 그런 맛이 있는데 초코가 고급이야. 아 쓸데없는 얘기 하네. 아 미쳤다. 삼십 분이야. 아 이걸 누가 보냐고. 아 이 편집 안 하는 게 이 채널 컨셉인데. 아 미치겠네. 그냥 올려봐라. 잘라야 돼? 아 미치겠네 이게. 아.
여튼 또 제가 아 뭐야 그것만 좀 끊을게요. 그 제가 모태신앙인데 모태신앙이었다가 좀 하느님이 아 이거 너무 종교 그건가? 종교 얘기 어쨌든 좀만 좀 감아서 얘기할게요. 예. 어쨌든 뭔가 인간을 사랑하는 어떤 절대자가 있다고 하기에는 세상이 너무 좀 전쟁도 많고 악하고 기아와 굶주림, 뭐 기아와 뭐 가난, 뭐, 뭐 질병 막 너무 좀 전지전능한 무언가가 있다고 하기엔 <clears throat> 믿을 수 없다고 전 확신하는데, 또 오늘부터 기독교로 선언합니다. 이유는 제가 그 크로스핏 운동하는데 제가 존경하는 분이 몇 분 계세요. 그거 <clears throat> 제가 존경하고 있는 분들이라 뭐 그 개인 뭐 존칭을 밝히고 싶지만 뭐 그래도 또 그렇게 또 뭐랄까 양치스러운 채널 아니니까 또 괜히 또 피해갈까. 어쨌든 간에 그 존경하시는 분들이 그 그거야. 아까 말한 그 좀 약간 그 학교 학생 학교 생활로 치면 약간 뭔가 축구 잘하고 뭔가 좀 파이팅 있고 뭔가 좀 소외된 애들 적당히 말 걸어주면서 약간 그런 애들 있잖아요. 공부도 적당히 잘하면서 게임도 적당히 하고 막 그런 애들. 음, 그럼 파이팅 있는 그 형님들 동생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다 기독교래. 예. 그래서 신사임당 형님이 또 유튜버 신사임당이 그 유튜브 뭐야 그 현승원님이랑 같이 뭐 기독교 뭐 다닌다 뭐 그것도 듣고 뭐 그분들도 내가 뭐 나름 좀 괜찮게 보시는 분들인데, 어쨌든 저 스스로를 좀 개선시키기 위해 종교까지 나가볼게요. 어? 때마침 이거 성경복음이네. 어, 이 말 할 생각이 없었는데 약간 이런 게 있나봐 뭔가. <laughs> 아, 하늘에 계신 아버지요. 어, 대체 어디까지 보신 겁니까? 이 길 잃은 어린 양이 아버지께 또, 또 나아가는 길인 걸까요? 이, 이 모든 과정이. 하, 모르겠네요. 아무튼 왔다 삼십 분이 넘어버렸고요. 아무튼 뭐 어떻게 편집해서 올릴지 뭐 잘라서 올릴랑가나 뭐 모르겠다마는 아무튼 뭐, 뭐 끝까지 보든 안 보든 만나서 반가웠고요. 댓글 한번 달아주고 뭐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지난번 영상에 우리 그 아이씨 이거 어떡하지? 그 씨. <coughs> 잠깐만 잠깐만 지난번 영상에 그 라스크님께서 댓글을 두 개나 달아주셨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따뜻하신 분인 것 같아요. 이 세상은 아직 살만해. 응, 따뜻하단께. 응? 그러니까 여튼 뭐 댓글 달아주시면은 뭐 악플이든 비방이든 선플이든 응원이든 뭐 조롱이든 제가 뭐 그걸 감수하는 포지션이니까 저는 이제 뭐 친절한 사람이잖아요. 저 친절인이잖아요. 예, 저를 친절, 친절인이라 불러주세요. 어쨌든 그 여튼 그 제가 다 좋은 관심들이니까 이 관심종자인 저한테 또 댓글 한번 찍어줘 주십시오. 예, 제가 제가 약속할게요. 제가 채널이 뭐, 뭐 커져 얼마나 커지겠냐마는 제가 앞으로 채널이 뭐 어디까지 커지든 제가 모든 댓글에 모든 답변 다 달겠습니다. 저는 뱉은 말은 지킵니다. 만약에 안 지킬 경우엔 하... 뭐 할까요? 뭐 그것도 아이디어 한번 주시고 음, 모르겠어요. 솔직히 지키지 못할 약속은 안 하는 게 맞아서 어쨌든 제 각오만 알아주세요. 뭐 그렇다고 제가 뭘 걸지 않는다고 제가 마음이 뭐야 허위 그건 아니니까. 어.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뭐 당신이 이걸 낮에 보는지 밤에 보는지 모르겠지만 낮에 보는 거라면 좋은 하루 되시고 밤에 보는 거라면 좋은 밤 되시고 어, 새벽에 보는 거라면 보다 주무세요. 이거 이 정도면 보다 잘만하다. 아무튼 안녕. <laughs>